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라마 겨울 지나 벚꽃에서 태성 역을 맡은 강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겨울 지나 벚꽃에서 해봄 역을 맡은 옥진욱입니다. 우리 강희 형은 정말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입니다.
음,
화가도 모델도 할 수 있고 연기도 하는, 또 뭔가를 또 계속 할 것 같은.
카슈, 카슈.
카슈가 뭐예요? 가수? <laughs>
저희 진욱이는요, 항상 밝아요. 밝고 에너지가 넘쳐서 주변 사람들한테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그런 해피바이러스 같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진욱이 역시 되게 재능이 많아서 멀티 플레이어? 네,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네. 우선 태성이는 해봄이의 귀여움이 가장 큰 것 같고, 그렇지만 또 근본적으로 들어갔을 때는 굉장히 외로움과 상처가 많기 때문에 그런 따뜻한 해봄이를 보면서 좀 치유받고 또 자기와 다른 그 해봄이의 밝고 따뜻한 모습을 보면서 좀 좋아하는 마음이 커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봄이는 아까 형이 말했듯이 외롭고 상처가 많은 친구잖아요. 근데 이제 옆에서 자기를 오랫동안 사랑해주고 지켜주는 그 단단한 모습? 그런 포인트에 반하지 않았을까요? 이게 잠깐 흔들리는 사랑, 뭐 잠깐 찾아온 불 같은 사랑이 아니라 12년 동안 사랑한 모습에 해봄이도 사실 어릴 때부터 부모님을 잃고 누군가한테 의지하고 기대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또 불안함 때문에 그러지 못했을 텐데, 오랫동안 나를 꾸준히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그래도 믿음이 생기고 의지하고 그래서 마음이 좀 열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저희가 옥진욱이 이강희가 아니면 스스로가?
스스로가 아니면, 스스로.
성격에 대한 얘기?
저는 내가 60인 줄 알았는데 최근에 너무 되게 초식이에요.
음. 아, 음, 음, 음.
정말 초식이에요. 혼자 뜨개질하고 책 보고 혼자 생각 많아가지고 또 상처받아가지고 또 막 이렇게 하고 막 촬영하다가 막 고민 생기면 혼자 막 이러고 있고.
맞아, 맞아. 음, 음, 음,
난 초식이더라.
맞아, 맞아.
어쩐지 요새 막 풀도 맛있고 <laughs> 고기 먹을 때 항상 상추 싸 먹고.
어, 맞아, 맞아. 진욱이가 딱 그냥 처음에 보면은 육식인가 하는데 알면 알수록 약간 초식 느낌? 그런 게 있고, 저는, 네, 저는 되게 보면은 초식으로 많이 보시거든요, 처음에.
육식이야.
근데 알고 보면 좀 육식인 것 같다.
정말 그 육식이 막 정말 막 화가 많고 사나운 육식이 아니라 좀 단단하고 초식이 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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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육식? 초식, 육식. 저는
음.
둘도 아닌 것 같아.
음?
<laughs> 혼자 짝사랑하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얘기를 안 한다고?
그러니까 뭐 고백도 안 하고 고백을 받게 유도하는 법도 잘 모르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나
하고 끝나는 거야?
혼자 사랑하다가
음,
혼자 사랑하는 거지 그냥. 혼자 이제 사랑하는 스타일.
음, 아. 근데 그건 좀 저도 비슷한데, 저는 굳이 따지자면 받는 스타일?
받게 만드는 스타일이라는 질문인 거죠?
아, 아니, 받게 만드는 건 뭐야?
질문이 고백을 하는 스타일이냐, 고백을 하게 만드는 스타일이냐, 그 질문이냐.
아, 아, 하,
고백을 하게 유도하는 거지. 막 이렇게 막 고생했어? 막 이렇게 괜히 이러고 가고 나 좋아하나?
어, 어,
근데 그런 거 말하는 거예요.
글쎄.
받게 한다?
예.
고백을 받게 만든다?
그래도 굳이, 예, 굳이 따지자면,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오사카에 대한 인상. 저는 너무 강렬했습니다. 일본 음악 듣고 음식도 너무 맛있었고, 물론 좋은 곳을 자꾸 데려다 주셔서 그렇겠지만, 좋은 것만 봐서 그렇겠지만 너무 빠진 거야, 나는.
음. 저는, 그, 뭐, 어렸을 때부터 일본을 그래도 종종 다녔었거든요. 근데 오사카는 이번에 처음이었죠. 오사카는 이번에 처음이어가지고, 굉장히 좀 재밌는, 오사카만의 그 스타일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역시나 음식은 맛있고, 또 그런 뭐랄까, 그 아케이드 거리? 우리 같이 갔었던 뭐, 예, 예, 아케이드.
아, 메이드 그림? 아케이드?
아, 아, 아케이드 거리?
원피스 이거.
아케이드 거리 그런 뭐 전통 문화 같은 것도 좀 재밌었고, 오사카만의 색다른 매력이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오사카에서 무엇을 드셨나요?
꼬치 먹고, 스시 먹고.
스시. 스시 먹고 그 튀김 꼬치.
맞아. 아, 이름이 이제 기억이 안 나는데, 오코노미야키도 먹었고.
어.
근데 거의 매 식사마다 제가 맥주를 곁들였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
제가 <laughs> 그 이후로 편의점 가면 삿포로랑 아사히밖에 안 먹어요.
응. 응. 맥주를 계속 먹고. 오.
왠지 그냥 그때 너무 맛있었나 봐.
저는 사케. 사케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뭐, 종종 마시긴 했지만, 좀 더 좀 즐기면서 마시게 된 것 같아요.
맞아. 테레비 오사카 시청자 여러분, 저희 겨울 지나 벚꽃 정말 열심히 그리고 재밌게 저희뿐만 아니라 많은 스태프분들과 모든 함께한 사람들이 정말 열심히 찍고 최선을 다해서 담아냈습니다.
음, 음,
부족한 게 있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고 재밌게 함께
음,
몰입해서 재밌게 봐주시면, 재밌게 봐주시기만 해도 저희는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저희 진짜 촬영할 때 진짜 모든 저 해봄이와 태성뿐만 아니라 또 은선 엄마 그리고 저희 학교 친구들 전부 다 가족같이 지내면서 촬영했으니까요. 드라마 보면서 저희의 그런 케미도 한번 같이 찾아보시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음, 음, 음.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 꼭 일본에서든 한국에서든 다시 볼 수 있는 그날까지 각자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